기존의 게임 플레이어들은 게임을 플레이할 때 개발자들이 정해준 루트와 레벨 시스템을 따라가는 것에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와 티어스 오브 더 킹덤에선 여러분들은 단순한 플레이어가 아닌 직접 게임의 법칙을 창조하는 링크가 되어 하이랄 필드를 탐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존의 게임에서 경험하지 못한 자유로운 플레이를 야숨과 왕눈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개발자들이 항상 강조하는 핵심 가치 Multiplicative Gameplay 덕분인데요. 오늘은 왕눈 개발자들이 게임 개발 회의에서 발표한 내용을 바탕으로 Multiplicative Gameplay의 개념을 분석하고 개발자들이 게임에 어떻게 이 개념을 녹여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Multiplicative Gameplay는 단순히 정해진 재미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어가 직접 새로운 재미를 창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게임 디자인 방식입니다. Multiplicative Gameplay를 직역하면 곱셈적인 게임 플레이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의미에서 알 수 있듯이 Multiplicative Gameplay는 플레이어가 하는 모든 행동이 하나의 법칙에 의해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개발자들이 설계한 다양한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결합하면서 새로운 방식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한 것입니다.
Now then, what does that mean? Multiplicative, multiplicative gameplay is a game structure that lets players combine actions and objects to create many different ways to play.
Multiplicative Gameplay의 주요 원칙을 네 가지로 나타내면 시스템 기반 설계로 플레이어가 창의적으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높은 자유도로 정답이 하나가 아닌 여러 개가 나오게 됩니다. 예측 불가능한 재미로 개발자가 의도하지 않은 플레이도 가능하게 하고 마지막으로 환경과의 상호작용으로 플레이어가 직접 해결 방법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죠. 그렇다면 왕눈 개발자들은 어떻게 이런 게임 디자인을 실현했을까요? 먼저 물리 시스템으로 게임의 모든 오브젝트는 개발자가 움직임을 직접 정의하지 않고 물리 법칙을 적용하여 스스로 움직이게 했습니다. 바퀴가 굴러가는 것이 미리 정해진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바퀴, 모터, 서스펜션을 연결하여 실제 물리 법칙에 따라 구동되고 다리가 특별한 코드 없이 순수한 물리 엔진만으로 흔들림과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다음으로 사운드 시스템은 소리를 개별적으로 제작하지 않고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변하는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Space to mean reproducing changes in sounds within the game, such as how sounds coming from far away sound quieter, sounds coming from the right.
기존 게임에선 개별적인 사운드를 파일로 제작하여 삽입하지만 왕눈에선 소리 크기, 반사, 공기 저항 등을 실시간으로 계산하여 환경에 따라 소리가 자동적으로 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소리가 멀어질수록 볼륨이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공기저항, 주파수 감쇄, 반사음 등을 반영하여 자연스럽게 감쇄되고 울트라핸드로 만든 새로운 물체도 크기, 재질, 움직임을 분석하여 자연스러운 소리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ボール ボートでも、タイヤの回転による水の音や、木の板が水の抵抗を 受けながら水から出入りする音が組み合わさっ。
그리고 object 조합 시스템은 특정한 아이템을 특정한 용도로만 사용하도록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어가 조합하여 새로운 기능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설계합니다.
プレイヤーさんたちの 自由な発 想に別の使い方でも役に立っています。
기존 게임에선 문을 열고 닫는 코드가 필요했지만 왕눈에서는 바퀴, 체인, 돌판을 결합하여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시스템을 이용해 다양한 방식으로 문을 여는 방법이 가능해졌죠. 기존 게임에서는 차량 시스템이 미리 구현되어 있어야 했지만 왕눈에서는 바퀴, 조종간, 판자 등을 조합하여 플레이어가 직접 차량을 제작할 수 있도록 구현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과의 상호작용은 단순히 object를 조합하는 것뿐만 아니라 환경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합니다. 얼음 블록을 작게 만들어 무게를 조절하거나 불로 녹여서 문제를 해결하는 등 플레이어가 자유롭게 해결하도록 유도합니다. 이처럼 여러가지 시스템이 합쳐져서 새로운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Multiplicative Gameplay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왕눈 개발진이 강조한 철학은 다음과 같습니다.
Rather than creating something fun, create a system that makes fun things happen. We wanted to let players combine objects to make new discoveries and try unexpected methods.
And we've been so happy to see so many players combining these components in ways we hadn't thought about as they embark on their adventures. It looks like the Koroks are happy about it too.
내용을 정리해보면 플레이어가 직접 게임 속 법칙을 만들어 나간다. 한 가지 정해진 정답이 아닌 다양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단순한 조작이 아니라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창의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 이렇게 개발자들은 Multiplicative Gameplay를 통해 야숨의 자유도를 설계하고 후속작 왕눈에선 자유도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게 되었습니다. Multiplicative Gameplay는 단순한 게임 디자인이 아닌 플레이어가 창조자가 되는 경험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가치죠. 개발자들의 이런 확고한 철학 덕분에 우리는 야숨과 왕눈 속에서 직접 새로운 게임 플레이를 창조하는 또 다른 개발자가 되기도 합니다. 다음에 야숨과 왕눈을 플레이할 때 오늘 다룬 내용들을 떠올리면서 플레이하면 Multiplicative Gameplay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